안녕하세요, 바보나입니다. 오늘 담배 2탄이에요. 예, 금연인 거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하기에 사고 올바르다고 생각하시나요? 담배 피시는 분들은 한해서요. 예, 사고 올바르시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러면 이분들은 당연히 자신은 사고가 옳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왜? 사고가 옳지 않은 사람은 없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 사고가 뭐냐면은 좋은 것과 나쁜 거, 좋은 것과 나쁜 거를 사고를 통해서 어떤 게 좋고 나쁘고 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은 이 사고를 깨는 게 있죠. 깨는 게 담배. 예. 나쁜 거인데, 예, 피고 있어요, 담배를요. 그럼 이거 잘못된 거잖아요, 논리가요. 예. 그런데 이 논리가 잘못된 걸 알면서도 담배를 핀다는 것은 이 사고가, 자신의 사고가 잘못된 거죠. 그렇지 않나요? 그러니까 옳지 않은 거를 자신은 사고를 하는 거죠. 옳지 않은 사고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옳지 않은 사고를 하게 되면은 잘못된 거죠. 잘못된 거. 그럼 옳지 않는 사고, 담배 피는 거를, 예, 금연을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면요, 당장 끊으세요. 그리고 하루 이틀 지나면, 예, 한 달이 되고 두 달이 됩니다. 근데 이 하루 이틀 끊기 힘든데 한 달 두 달이 힘들죠. 그렇지만 방법은 이거예요. 오늘 하루만 끊으면 돼요. 왜냐? 하루만 끊으면은 되거든요. 하루만 담배 안 피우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한 달, 두 달이 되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뭐라고 해야 될까? 아깝죠? 끄는 게. 한 달, 두 달 끊으면은 이 끄는 시간이 아까워요. 아까워지면은 이 시간을 투자해서 내가 담배를 끊었는데 시간이 아까우면은 어떻게 하냐? 자연적으로 아깝다는 생각 때문에 담배를 끊게 됩니다. 그래서 1년, 2년, 3년, 4년이 되는데 제가 아는 지인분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해서 담배 하루 이틀, 하루만 끊으면 되니까 말씀을 드려가지고 지금 5년째 5년째 금연을 하고 계십니다. 예. 담배를 끊으셨죠. 5년 동안. 그러니까 1년이 금방 가고 1년 지나면 2년, 2년 지나면 3년. 지금은 담배 생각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오늘 하루만, 예, 오늘 하루만 담배를 끊어보세요. 그러시면은 하루 이틀, 3일, 4일 지나고 한 달이 되고 그러면 그 끊은 시간이 아깝게 되고, 예. 그리고 자기의 사고가 올바르다고 이렇게 생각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고에 뭐라고 해야 될까? 자기 사고에 합리화, 불합리화를 이제 합리화 시킬 수 있는 거죠. 자기 사고의 불합리화를 합리화 시킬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당장 담배를 피우신다면 당장 끊으세요. 하루 이틀 되면은 1년, 12달 이렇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